풀고 있어요.
자, 이십칠 번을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모양의 입체도형이 있대. <clears throat> 근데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B고 높이가 A인 원기둥 모양의 구형을 떴을 때 남아있는 입체도형의 겉넓이, 남아있는 입체도형의 겉넓이래.
네.
그럼 남아있는 입체도형의 겉넓이면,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면 뭐, 겉넓이가 뭐야?
저 옆면.
여기서 이 직육면에서 원 쏙 빤 거, 빠진 거지. 원 두 개가.
네.
그리고 이제 옆넓이 더해야지.
네.
어?
맞아요.
자, 음, 그러면은 얘에서 그럼 원체 이제 전체 겉넓이는 얼마야? 그냥 A고 높이도 A니까 A제곱이 여섯 개지.
A 육 에이 제곱
네.
어, 육 에이 제곱에서 자, 이거 뭐야? 반지름 B인 원 몇 개 빼는 거야? 두 개 빼지?
빼기 이 파이 b 제곱.
이 파이 B제곱 하고 그 다음 더하기 안에 원, 이거 뭐야? 안에, 안에 겉넓이 이렇게 구해야지.
네.
네.
원 둘레.
네.
그건 뭐야? 이 파이 B, 이 파이 에이비가 되겠네. 그럼 이 파이 에이비.
그쵸.
음. 자, 이게 얼마래? 이백십육 더하기 육 파이 이렇게 써졌네.
십육.
십육 파이. <laughs> 자, 그러면은 결국 뭐야? 육 에이 제곱이 이백십육이고 그 다음에 이 에이비 빼기 이 비 제곱이 십육이다 이 얘기네.
네.
그럼 A 제곱이 삼십육이니까 A는 그럼 값이 딱 떨어지는 거 아니나?
맞아요.
A가 육이고 A가 육이니까 이건 뭐야? B제곱
어, 저희가 십이로 바, 응?
어, 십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어, 플러스 팔은 영이네.
아, 네. 네.
그럼 B는 이 또는 사.
네.
B는 이 또는 사인데 A가 이 비보다 크대잖아.
네.
그쵸.
A가 이 비보다 크다니까 B는 이가 되겠네. 그럼
네.
그쵸.
음. 그럼 문제가 뭐 구하는 거야?
그럼,
그럼 끝난 거잖아.
네.
그렇죠.
어, 십오에 A 마이너스 B니까 육십?
네.
음, 육십. 자,
선생님, 근데,
이건 다, 어, 이건 다 풀 수 있지요?
네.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너무 쉬워요.
어, 삼십 번은, 어, 그래, 빼고, 자, 삼십일 번도 그냥 이것도 그냥 저희 뭐야, 그냥 일 차 부등식이잖아.
삼십일 번도 쉬운데.
범위 나눠서 풀면.
풀면 되니까.
자, 삼십이 번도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일 차 부등식의 기본 성질은 알아야 되니까.
네.
어, 자, 삼십이 번을 보자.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은 <clears throat> 이게 원래 이 문제 지금 여기에서 있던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은 다 원래는 다 예전에 중학교 문제였지, 중학교 문제.
네. 그쵸.
어? 근데 이제 이게 교과 과정이 바뀌면서 올라온 것들인데, 자, 삼십이 번을 보니까 어느 학교의 수학 캠프에서 두 학생이 참가자들에게 학생이 초콜릿을 나눠줘?
네.
아, 원래 학생이 나눠주지. <laughs> 자, 상자에 초콜릿을 열 개씩 담으면 마흔두 개가 남는데, 그럼 기준이잖아요, 이거 기준. 그래서 십 엑스 플러스 사십이가 기준.
네.
맞습니까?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얘가 기준인데 열세 개씩 담으면, 자, 열세 개씩 담으면, 자, 채워지지 않는 상자가 한 개 있고 빈 상자가 세 개 남게 돼. 그럼 원래는 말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음,
이거는 원래 이거 좀 친절한 거지.
네.
그냥 원래는 빈 상자가 몇 개 있다 이 말만 나오지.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래요? 응.
그래서 근데 얘는 친절하게 채워지지 않은 한 상자도 있다 그랬어. 그러면 항상 얘를 어떻게 상자를 몇 개를 빼야 되는 거야? 채워지지 않은 것까지 네 개를 빼야 되는 거야.
네 개.
어?
그러면
그래서 열세 개씩 채워진 게 십삼에 엑스 마이너스 사 하고 여기도 십삼에 엑스 마이너스 사고, 자, 채워지지 않은 마지막 하나의 상자에는 최소 몇 개부터?
한 개.
한 개.
한 개부터 최대 몇 개까지?
열두 개.
열두 개까지 있겠지. 채워지지 않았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플러스 일보다 커 나왔고 플러스 십이보다 작게 나왔다. 이거 해주란 얘기지.
앱.
그래서 요거는 그 식만 세워, 식 잘 세워주고, 이거는 그냥 이 문제는 그리고 이 초콜릿이 나눠주는 것도 있고 의자에 앉는 것도 있고 방에 들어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
맞아요.
그래서 남는 방, 남는 의자의 개수를 생각했을 때 항상 남는 것보다 하나를 더 빼야 된다라는 거.
앱.
어? 마지막에는 몇 명이 들어갈지 모르니까 이제 그것만 잘 생각하시면 되지.
앱.
자, 그럼 풀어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뭐보다 커 나왔고,
어, 분수가 나오는 맞아요.
어, 삼분의 팔십이보다 커 나왔고 삼십일보다 어, 작거나 같다.
팔십이. 삼십일보다 크거나 작다. 아, 아, 네.
자, 해서 최대값은 삼십일이 되겠고, 그럼 최소값은
최소값은 이십팔,
어, 팔십이니까 이십팔? 음, 최소값은 이십팔. 그래서 m 더하기 m은
구.
오십구다. 이렇게 나와야겠네요.
넵.
어? 그래서 요거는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거는 실수하면 안 되는 문제야.
앱.
이게, 이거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문제고, 이 문제는.
앱. 네, 네.
자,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자, 사십일, 사십사까지 먼저 보도록 하자. 자, 사십일 번을 한번 보면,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인 이차 함수가 있어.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 지엑스가 있다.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이차 함수랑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어? 이면 폭이 좁아야겠지? 좀 좁으면 이런 이차 함수가 있다 이거야, 이렇게.
네.
어? 자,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얘가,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자, 문제에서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x와 원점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지엑스의 그래프가 y는 x와 한 점 P에서만 만난다.
음.
자, 그러면은 y는 x라는 게 있으면 y는 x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쭉 가서 얘는 지엑스는 한 점에서만 만나고 접한다는 얘기지?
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쭉 가서 여기서 다른 한 점에 또 만난대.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요 만나는 점을 P, Q라고 했는데 오피랑 피큐가 같다.
P, Q.
여기 원점 영, 영. 자, 이게 y는 x의 점인데 이 길이랑 이 길이 같대.
네.
그럼 거리가 이렇게 같다는 얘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P의 좌표를 A, A라고 놓으면 Q의 좌표는 이에이, 이에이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예. 네.
맞나? 여기까지 될까?
맞아요. 네.
정우 될까나 안 될까나? 어. 자, 그랬을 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의 영보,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모든 실수일 때 P의 X좌표의 최대값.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에프엑스라는 식을 한번 먼저 세워볼까? 에프엑스라는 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인? 이잖아. 이면서 y는 x랑 연립했더니 두 근이 a랑 이에이지. 어?
네.
그러면은 이 식을 어떻게 써줄 수 있어? 최고차항 계수가 이니까 이에 x축으로 a, 두 근이 a랑 이에이인데 이게 누구랑 연립했을 때? x랑 연립했을 때잖아.
네.
그래서 y는 에프엑스는 이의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x 이렇게 쓸 수 있지?
음,
f랑 x랑 연립한 두 근이 a랑 이에이니까.
네.
자, 지엑스는 x랑 연립했더니 a의 무슨 근이 나왔어? 중근이 나왔잖아.
네.
어? 중근이니까 뭐가 돼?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네.
맞습니까? 음.
맞아요.
되지요? 음. 자, 그럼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clears throat> 자, 이엑스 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에이엑스고 얘는 플러스 이에이엑스지?
네.
어? 그럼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있지? 그럼 마이너스에 사에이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오,
사에이 제곱 빼기 에이제곱이니까 더하기 삼에이 제곱이네.
맞아요.
자, 얘가 항상 영보다 어떻대? 항상 크거나 같다. 이랬어. 자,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이 차 부등식이잖아.
네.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는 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긴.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네.
그럼 x축과의 교점이 하나이거나 없거나 중근이거나 허근이거나.
없거나 허근이거나.
그래서 판별식 D prime 하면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 D prime 하면
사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해줘야지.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어?
마이너스 사 에이.
어? 음, 그렇군.
마이너스. <laughs>
<laughs> 왜 완전 제곱식 갑자기 되나 그랬네. 자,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근의 공식에다 대입하면 뭐야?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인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커 나왔고 a는 이 플러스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 자, 그럼 문제에서 이거의 최대값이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다. 이렇게 돼야 되지.
예.
알겠습니까? 자, 한 문제만 더 풀고 가.
아, 안 돼요.
사십 분 여기 좀 근데 나 왜 풀다가 그럼 중간에 끊을 수가 없잖아, 떠셔.
아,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아, 아직 뒤에도 문제가 있냐?
네.
아, 뒤에 문제가 있구나. 그럼 끊었다 이제.
<laughs>
응.